우리 육 회 기동간 고생하신 서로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주제를 내가 너무 거창하게 잡진 않았는지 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너무 한 포커스만 두진 않았는지, 이 전체 내가 다룰 내용을 다 이 주제가 담고 있는지도 한번 활-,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많이 마이크 잡아보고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해보고 그것만큼 좋은 방법은 없는 것 같으니 우리 선생님들이 기회가 있다면 빼지 마시고 늘 이렇게 한번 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마-
부럽지 못한 강의들고요. <laughs> 많이 떨렸었고요. 어, 무척 속상했습니다. 그래도 그때 감사합니다.
와, 박수 주세요. 저는 제 자리 뺏기는 줄 알고 어, 굉장히 깜짝 놀랐는데 그건 아니었네요. 네.
프로페셔널.
와, 너무 멋져, 너무 멋져. 네. 우리가 적는다는 것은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힘이 있다고 하니 꼭 여러분의 밝은 미래를 여러분이 스스로 좀 개척해 나가는 시간이 좀 됐으면 좋겠고, 소통을 잘하시는 분들이셔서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. 네, 이제.